수원 개념원리 백육십구 쪽에 먼저 이 전제 조건부터 설명해야지 이해가 쉬울 거야. 반지름이 일인 원을 단위원이라고 할 때 코사인이 x, 사인이 y좌표랑 일치할 거야. 이거를 사인만 표현해보면 이 세타를 펼쳐놓은 거과 사인이 이런 파동 형태가 되고 가로가 세타일 때 사인 세타라고 먼저 이해한 뒤 세타를 x로 바꾸면 x축이 되고 이 식도 사인 x가 되겠지. 자, 그러면 목적이 세타를 x로 바꾸는 것은 함수로 만들겠다는 얘기야. x축으로 왔을 때 함수. 파이 라디안에 대해서 우리가 다섯 개를 기억을 해야 돼. 그래서 분모가 이, 삼, 사, 육, 네 개까지만 나오고 그것들의 합 또는 차, 더하기 빼기가 될 거야. 자, 그러면 세타가 일반 각을 표현한 게 알파 더하기 이 파이 곱하기 n, 이 파이가 삼백육십 도니 알파 더하기 이 파이 곱하기 일, 리, 점점점. 그래서 이런 규칙을 갖고 다시 적으면 요 식이 이 엔 파이가 되고 더하기 알파. 덧셈은 순서를 바꿀 수가 있지. 하여 세타를 x로 바꾸는 거니까 이게 x가 될 거야. 자, 예를 들어 볼게. 사인이라고 하는 게 이렇게 된 거 영부터 이 파이 삼백육십 도까지가 사 파이, 육 파이, 점점점 반복이 될 건데 그 주기 x축 방향에서의 그 가로 길이가 주기가 돼. 그래서 반복되는 게 이 파이일 때 만약에 이분의 일이라고 하는 것은 일, 이, 삼, 사 분면 중에 일, 사 분면 기준이 삼각비이니, 자, 이분의 일 될 때 사인 값은 삼십 도고 그게 육분의 파이. 그러면 얘가 첫 번째 영 더하기 육분의 파이, 그 다음에 일, 사 분면은 이 파이에서 시작해서 요만큼 더 가니 이 파이 더하기 육분의 파이, 그 다음은 사 파이에서 이만큼 더 가니 사 파이 더하기 육분의 파이가 될 거야. 자, 이걸 일반화하면 이 육분의 파이, 삼분의 파이, 사분의 파이가 다 알파 형태가 된다는 거지. 자, 그러면 일, 사 분면 피 일이라고 하면 요 크기가 알파면 시초선에서부터 여기까지 플러스 알파, 거기에다가 한 바퀴 더 돈 게 돼. 즉 알파 더하기 이 파이 하나, 이 파이를 하고 알파를 더하나 같은 결론이지. 그래서 요 주황색은 이 파이인 거야. 그래서 위치는 같을 것이고, 그 다음에 한 바퀴 더 돈 파란색이 이 파이야. 그리고 우리는 알파 이 파이 더하기 알파 사 파이 더하기 알파가 원래는 크기가 달라. 근데 우리가 최종 목적은 함수로 표현한 즉 위치가 같은 것의 사인 값은 세로 값인데 이게 똑같기 때문에 안에 들어가는 각도는 달라도 결국 사인 값은 같다는 걸 알 수 있지. 같은 위치니까. 그래서 그걸 일반 각이라 해. 실제 크기는 다르지만 삼각함수에 대입을 한 결과 사인, 코사인, 탄젠트 그 세 가지 모두 같을 거니까 그때의 각을 일반 각이라고 하고 단위는 라디안, 즉 실수를 쓰겠다라는 거 꼭 기억해야겠지. 오케이?